엄마 통장에 매달 삼십만 원씩 입금되는 돈이 있었습니다. 삼십 년 전 집을 나간 아들이 보내는 돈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진실은 상상도 못할 만큼 슬프고 아름다운 이야기였습니다. 이야기 시작 전 구독 눌러주시고 지금 이 영상을 뭐 하면서 듣고 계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오늘 하루 행운이 따다블로 찾아옵니다. 지난 가을 어느 쌀쌀한 수요일 오후였어요. 저는 서울 강남구에 있는 은행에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엄마의 통장 정리를 하러 간 거였죠. 엄마는 오 년 전 치매 진단을 받으시고 지금은 요양병원에 계십니다. 기억도 거의 없으시고 저를 알아보실 때도 있고 못 알아보실 때도 있어요. 그래서 엄마의 은행 업무는 제가 대신 처리하고 있었습니다. 번호표를 뽑고 의자에 앉아서 기다리는데 문득 궁금해졌어요. 엄마 통장에 돈이 얼마나 남아있을까? 엄마는 평생 청소일을 하시면서 근근히 살아오셨거든요. 아버지는 제가 어렸을 때 돌아가셨고 엄마 혼자 저와 형을 키우셨어요. 그런데 형은 삼십 년 전에 집을 나갔습니다. 당시 형은 스물여덟이었어요. 사업을 한다고 엄마한테 돈을 빌려달라고 했는데 엄마가 거절하셨거든요. 평생 모은 돈이 고작 오백만 원이었는데 그걸 다 달라는 거였어요. 엄마는 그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준호야, 그 돈은 내 동생 대학 등록금이야. 내가 일해서 벌어야지.
그 말에 형은 화를 내며 집을 나갔습니다. 동생만 생각하고 나는 버리는 거냐고 소리치면서요. 그게 마지막이었어요. 삼십 년 동안 형은 한 번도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엄마는 형이 떠난 후 매일 밤 울었어요. 제가 위로해드려도 소용없었죠. 준호가 잘 지내고 있을까, 밥은 먹고 다니는지. 엄마는 매일 그 말만 하셨어요. 그런데 신기한 일이 있었습니다. 형이 떠난 지 여섯 개월 후부터 엄마 통장에 매달 삼십만 원씩 입금되기 시작한 거예요. 입금자 이름은 김준호. 분명히 형이었어요. 엄마는 그 돈을 보며 울면서 말씀하셨어요. 그래도 우리 준호가 엄마 생각은 하는구나. 하지만 저는 솔직히 복잡한 마음이었어요. 돈은 보내면서 왜 연락은 안 하는 건지. 엄마가 얼마나 보고 싶어 하시는데. 그래도 삼십만 원이면 엄마 생활비에 큰 도움이 됐어요. 엄마는 그 돈으로 저 대학 보내시고 제 결혼 자금도 모아주셨죠. 형한테 받은 돈은 절대 쓰지 않으셨어요.
준호 돈은 준호 만날 때 쓸 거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따로 통장을 만들어서 모으셨습니다.
그렇게 삼십 년이 흘렀어요. 엄마는 치매에 걸리셨고 저는 엄마를 요양병원에 모셨습니다. 그런데도 매달 삼십만 원은 어김없이 입금됐어요. 삼십 년 동안 단 한 달도 빠짐없이요. 저는 가끔 형한테 전화하고 싶었어요. 엄마가 많이 아프시니까 한 번만 보러 오라고. 하지만 형 전화번호를 몰랐어요. 삼십 년 동안 연락이 끊겼으니까요. 번호표 기계에서 제 번호가 불렸습니다. 저는 창구로 가서 직원에게 통장을 건넸어요.
어머니 통장 정리 좀 하려고요.
네, 잠시만요.
직원이 통장을 받아서 컴퓨터로 확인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직원의 표정이 이상해지는 거예요.
손님, 이 통장의 거래 내역이 좀 이상한데요.
뭐가 이상한데요?
매달 삼십만 원씩 입금되고 있는데 입금자가 오 년 전에 사망 처리됐어요.
저는 순간 귀를 의심했어요.
사망이요? 누가요?
김준호라는 분인데요. 오 년 전에 사망 신고가 되어 있네요.
머리가 멍해졌어요.
형이 죽었다고요? 오 년 전에요? 그런데 왜 지금까지 돈이 입금되는 거죠?
그것도 궁금하네요. 확인해 볼게요.
직원이 컴퓨터를 이것저것 만지더니 말했어요.
아, 자동이체로 설정되어 있었네요. 김준호 씨 계좌에서 자동으로 매달 삼십만 원씩 이체되게 해놨어요.
그럼 형 계좌에 아직도 돈이 있다는 거예요?
네, 근데 이것도 이상한데요.
직원이 다시 화면을 보며 말했어요.
김준호 씨 계좌에 오 년 전부터 매달 오십만 원씩 입금되고 있어요. 그 중에 삼십만 원은 여기 어머니 통장으로 가고 나머지 이십만 원은 그대로 쌓이고 있고요.
오십만 원이요? 누가 입금하는 건데요?
입금자 이름이 박지은이라고 나와 있네요.
박지은? 저는 그 이름을 들어본 적이 없었어요.
형이 결혼했다는 소식도 들은 적이 없었거든요.
혹시 그 박지은이라는 분 연락처 알 수 있을까요?
개인정보라서 직접 드릴 수는 없고요. 대신 은행 지점장님께 말씀드려서 연락드리게 할 수는 있어요.
네, 부탁드립니다.
저는 은행을 나오면서도 머릿속이 복잡했어요. 형이 오 년 전에 돌아가셨다니. 그럼 엄마는 아직도 살아있는 줄 알고 계신 건데. 치매 때문에 형이 돌아가신 걸 말씀드려도 기억 못 하실 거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요양병원에 들렀어요. 엄마는 침대에 누워서 창밖을 보고 계셨습니다.
엄마, 저 왔어요.
엄마가 천천히 고개를 돌려 저를 봤어요.
누구세요?
엄마, 저예요. 막내 민수요.
아, 민수야.
엄마가 미소를 지으셨어요. 하지만 그 미소는 금방 사라졌습니다.
민수야, 내 형은 언제 오니?
엄마는 매번 저를 볼 때마다 같은 질문을 하셨어요. 삼십 년 동안 한 번도 안 온 형을 기다리시면서요.
곧 올 거예요, 엄마.
저는 거짓말을 했어요. 진실을 말씀드려도 기억 못 하실 거니까요.
그래, 준호가 보고 싶구나. 우리 준호가 효자야. 매달 돈도 보내주고.
엄마는 형 이야기만 나오면 눈이 반짝이셨어요. 저는 그게 조금 서러웠지만 이해했어요. 엄마에게 형은 평생 미안한 존재였으니까요. 이틀 후 은행에서 전화가 왔어요.
손님, 박지은이라는 분한테 연락했는데요. 내일 오후 이 시에 만나고 싶다고 하시네요. 장소는 동카페래요.
다음 날 저는 약속 장소로 갔어요. 카페 안으로 들어서니 창가 자리에 사십 대 초반으로 보이는 여자분이 앉아 계셨습니다.
혹시 박지은 씨세요?
네, 김민수 씨시죠?
저는 그분 앞에 앉았어요. 얼굴이 수척하고 눈가에 다크서클이 짙었어요. 오랫동안 고생하신 것 같은 얼굴이었죠.
제 형이랑은 무슨 사이셨어요?
박지은 씨가 잠시 망설이더니 입을 열었어요.
저는 준호 씨 와이프였어요.
형수님이시라고요?
형이 결혼했다는 걸 저는 몰랐어요.
네, 이십오 년 전에 결혼했어요. 근데 준호 씨 가족들한테는 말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왜요?
어머니한테 얼굴을 못 보인다고. 언젠가 성공하면 그때 가서 떳떳하게 인사하겠다고 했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먹먹해졌어요. 형은 삼십 년 동안 엄마를 못 본 게 아니라 못 뵌 거였구나.
그럼 형은 어떻게 돌아가신 거예요?
박지은 씨의 눈에 눈물이 고였어요.
오 년 전에 교통사고로요. 퇴근길에 트럭이 신호를 무시하고 들어와서 그 자리에서 바로 돌아가셨어요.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어요. 삼십 년 동안 엄마를 못 본 형이 영영 못 보게 된 거잖아요.
근데 왜 계속 형 계좌로 돈을 넣으시는 거예요?
박지은 씨가 가방에서 낡은 수첩을 꺼냈어요.
이거 보세요.
수첩을 펼치니 빽빽하게 적힌 글씨들이 보였어요. 어머니께 삼십만 원 송금. 절대 빠뜨리지 말 것. 나중에 성공하면 꼭 찾아뵙고 용서 구할 것. 어머니 생신 시월 십오일 잊지 말 것. 어머니 좋아하시는 음식 미역국, 잡채, 떡볶이. 수첩에는 엄마에 대한 내용이 가득했어요. 형은 떠났어도 단 한 번도 엄마를 잊은 적이 없었던 거예요.
준호 씨가 돌아가시기 전에 저한테 이렇게 말했어요.
여보, 내가 만약 먼저 가면 우리 엄마한테 계속 돈 보내줘. 내가 못다한 효도를 당신이 대신해줘.
그래서 오 년 동안 계속 보낸 거예요?
네. 준호 씨 월급이 삼백만 원 정도였거든요. 그 중에 오십만 원을 형 계좌에 넣고 그 계좌에서 자동으로 어머님께 삼십만 원이 가게 해놨어요.
그럼 지은 씨는 이백오십만 원으로 생활하신 거예요? 아이 둘 키우면서요?
네, 힘들긴 했지만 준호 씨와의 약속이니까요.
저는 말문이 막혔어요. 이 여자는 남편이 죽은 후 오 년 동안 한 번도 본 적 없는 시어머니한테 매달 오십만 원을 보낸 거예요. 자기 생활도 힘들었을 텐데.
근데 왜 직접 연락은 안 하신 거예요?
박지은 씨가 고개를 숙였어요.
준호 씨가 그러더라고요. 내가 성공하지 못한 모습으로는 절대 어머니를 뵐 수 없다고. 그래서 저도 함부로 연락드리면 안 될 것 같았어요.
형은 죽어서도 엄마 앞에 떳떳하게 못 섰던 거구나. 그 생각을 하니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
그런데 왜 갑자기 저한테 연락하신 거예요?
사실은 이제 더 이상 돈을 못 보낼 것 같아서요.
박지은 씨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제가 지금 암말기예요. 길어야 여섯 개월이래요.
뭐라고요?
네. 그래서 혹시 제가 간 다음에 누가 대신 어머님께 돈을 보내줄 수 있을까 해서요. 준호 씨 계좌에 지금 천만 원 정도 있어요. 그걸로 한 삼 년은 더 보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박지은 씨의 손을 꽉 잡았어요.
형수님, 이제 그만하세요. 충분히 하셨어요.
아니에요. 이건 제 남편과의 약속이에요. 마지막까지 지키고 싶어요.
그날 저는 박지은 씨에게서 형의 지난 삼십 년 이야기를 모두 들었어요. 형은 처음에 사업을 시작했지만 실패했대요. 그 다음엔 공장에서 일했고 나중엔 택시 기사를 했다고 해요. 평생 가난하게 살았지만 단 한 달도 엄마한테 돈 보내는 걸 거르지 않았대요. 자기는 라면 먹으면서도요. 그리고 매년 엄마 생신날에는 요양병원 앞까지 갔었대요.
뭐라고요?
네. 멀리서 어머님 모습만 보고 돌아왔대요. 들어가지는 못하고.
형수님, 왜 들어가지 않으셨어요?
준호 씨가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초라한 모습으로는 못 들어가겠다고. 언젠가 성공해서 떳떳하게 엄마 앞에 서고 싶다고. 그게 마지막 자존심이었나 봐요.
저는 그 이야기를 듣는데 가슴이 미어졌어요.
형은 삼십 년 동안 엄마 앞에 못 갔던 게 아니라 안 갔던 거구나. 자존심 때문에.
형수님, 저희 엄마 한번 뵙고 가세요.
박지은 씨가 놀란 표정을 지었어요.
제가요?
네. 엄마가 형수님을 한 번이라도 보셔야죠. 며느리인데.
하지만 준호 씨가, 저는 아무것도 이룬 게 없어요. 준호 씨한테 약속했던 것들 아무것도 못 해드렸어요.
형수님,
저는 박지은 씨를 똑바로 바라봤어요.
오 년 동안 남편 없이 아이 둘 키우면서 시어머니한테 돈 보낸 사람이 아무것도 안 이룬 거예요? 그게 얼마나 대단한 건데요. 형수님이 해내신 게 바로 형이 이루고 싶었던 거예요.
박지은 씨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정말 가도 될까요?
당연하죠. 엄마가 얼마나 좋아하실지 몰라요.
다음 날 저는 박지은 씨와 함께 요양병원에 갔어요. 엄마는 여전히 창밖을 보고 계셨습니다.
엄마, 손님 왔어요.
엄마가 고개를 돌렸어요.
누구세요?
엄마, 형수님이에요. 준호 형 와이프.
엄마의 눈이 커졌어요.
준호 와이프? 우리 준호가 장가를 갔어.
네, 엄마.
박지은 씨가 엄마 손을 잡았어요.
어머님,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준호 씨 아내 박지은이에요.
엄마가 박지은 씨의 손을 꽉 잡으셨어요.
그래, 고맙구나. 우리 준호 잘 부탁해.
그리고 눈물을 흘리기 시작하셨어요.
우리 준호가 장가를 갔구나. 이제 마음 놓겠네.
어머님, 준호 씨가 어머님 많이 사랑했어요. 평생 어머님 생각하면서 살았어요.
박지은 씨도 울면서 말했어요.
그래. 우리 준호가?
엄마는 치매 때문에 곧 까먹으실 거예요. 하지만 이 순간만큼은 행복해 보이셨어요. 박지은 씨는 그날 저녁까지 엄마 옆에 앉아 계셨어요. 형 이야기를 해드리면서요. 엄마는 같은 질문을 수십 번 하셨지만 박지은 씨는 수십 번 똑같이 대답해드렸어요. 다음 날부터 박지은 씨는 일주일에 한 번씩 요양병원에 오셨어요. 몸이 아픈데도요. 엄마한테 준호가 보낸 돈 이야기도 해드리고 준호가 얼마나 효자였는지도 말씀드렸어요. 엄마는 매번 까먹으셨지만 매번 행복해 하셨어요. 그렇게 세 개월이 흘렀어요. 어느 날 새벽 박지은 씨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목소리가 많이 약해져 있었어요.
민수 씨, 미안한데 병원 좀 와줄래요?
저는 급히 병원으로 달려갔어요. 병실에 들어서니 박지은 씨가 침대에 누워 계셨어요. 얼굴이 너무 수척해져서 알아보기 힘들 정도였어요.
형수님.
민수 씨,
박지은 씨가 가까이 오라고 손짓했어요. 저는 침대 옆에 앉았어요.
민수 씨, 부탁이 하나 있어요. 뭐든지 말씀하세요. 제가 죽으면 준호 씨 옆에 묻어줘요. 그리고 준호 씨 계좌에 남은 돈으로 어머님한테 계속 돈 보내주세요.
형수님, 그런 걱정 마시고 치료나 잘 받으세요.
아니에요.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저도 알아요.
박지은 씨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어요.
준호 씨한테 약속했거든요. 어머님을 평생 모시겠다고. 근데 저도 먼저 가게 됐네요. 죄송해요.
형수님이 죄송할 게 뭐가 있어요. 충분히 하셨어요.
아니에요. 아직 못 다 했어요. 준호 씨가 삼십 년을 보냈는데 저는 오 년밖에.
저는 박지은 씨의 손을 잡았어요.
형수님, 형이 삼십 년 동안 한 일을 형수님은 오 년 만에 다 하셨어요. 그것도 혼자서요. 그게 얼마나 대단한 건데요.
정말요?
정말이에요. 형수님이 바로 형이 이루고 싶었던 사람이에요.
박지은 씨가 희미하게 미소 지었어요.
고마워요. 그 말 들으니까 좀 마음이 편해지네요.
일주일 후 박지은 씨는 조용히 세상을 떠나셨어요. 형수님의 유언대로 형 옆에 모셨습니다. 묘비에는 이렇게 새겨 넣었어요. 사랑하는 남편 김준호의 아내 박지은. 평생 시어머니를 섬긴 효부역이 잠들다. 장례를 치르고 나서 저는 형 묘 앞에 섰어요.
형, 미안해. 삼십 년 동안 형이 얼마나 엄마 생각했는지 몰랐어. 형, 이제 편히 쉬어. 형수님이랑 같이.
그날부터 저는 형 계좌에 매달 오십만 원씩 넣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돈으로 엄마한테 자동이체가 되게 해놨어요. 형이 했던 것처럼요. 엄마는 여전히 매달 삼십만 원이 들어오는 걸 보며 말씀하셨어요.
우리 준호가 효자야. 매달 빠짐없이 보내주니.
엄마는 형이 돌아가신 걸 모르세요. 저는 그냥 그대로 두기로 했어요. 엄마한테는 형이 살아서 매달 돈을 보내주는 게 더 행복하실 테니까요. 요즘도 저는 일주일에 한 번씩 요양병원에 가요. 엄마는 매번 저를 처음 보는 것처럼 반겨주세요. 그리고 똑같은 질문을 하시죠.
민수야, 내 형은 언제 오니?
곧 와요, 엄마. 형은 지금 바쁘게 일하고 있어요. 그래도 매달 엄마한테 돈 보내잖아요.
그래, 우리 준호가 효자야.
엄마가 미소 지으세요. 저는 그 미소가 좋아요. 비록 거짓말이지만 엄마를 행복하게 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지난주에는 형과 형수님 묘에 다녀왔어요. 묘 앞에 엄마가 좋아하시던 미역국을 놓고 말했어요.
형, 형수님, 엄마는 잘 계세요. 매일 형 이야기 하시면서 웃으세요. 형이 보낸 돈 덕분에 엄마는 좋은 요양병원에서 편히 지내고 계세요. 형수님이 오 년 동안 보내준 돈도 다 모아뒀어요. 나중에 엄마 장례 때 쓸게요.
바람이 불었어요. 마치 형과 형수님이 대답하는 것 같았어요.
형, 생전에 한 번도 못 만나서 미안해. 형이 엄마를 얼마나 사랑했는지 이제야 알았어. 그리고 형수님, 오 년 동안 정말 고생하셨어요. 형이 좋은 사람 만났네요. 형수님 같은 사람을 만나서 형은 행복했을 거예요.
저는 묘 앞에서 한참을 앉아 있었어요. 삼십 년 동안 몰랐던 형의 사랑을 이제야 알게 됐어요. 형은 떠났어도 단 한 번도 엄마를 잊지 않았어요. 그리고 형수님은 남편이 죽은 후에도 오 년 동안 그 사랑을 이어갔어요. 자기 생활이 힘들어도요. 이게 진짜 사랑이구나. 이게 진짜 효도구나. 요즘도 엄마 통장에는 매달 삼십만 원이 입금돼요. 이제는 제가 보내는 거지만 엄마는 여전히 형이 보내는 줄 아세요. 그리고 그게 엄마를 행복하게 해드려요. 저는 이제 알아요. 효도는 거창한 게 아니라는 걸. 삼십만 원이라는 작은 돈이지만 삼십 년 동안 한 번도 빠뜨리지 않았다는 게 진짜 효도라는 걸요. 그리고 형수님처럼 남편이 못다한 효도를 대신 이어가는 것도 진짜 사랑이라는 걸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이런 감동적인 이야기가 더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오늘도 살아간다.